서비스로 그냥 드립니다.
아, 서비스.
네네. 뭐 넣었다 뺐다. 어, 무슨 시원한데?
또, 아, 너무 많이 주잖아.
제가 많이 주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예, 공짜로는 못 줘도 뭐 애지간한 거 달라면 다 드립니다. <laughs> 어, 마이너스 옵션 가능하죠.
그러니까 견적을 제발 비교해달라.
네네네, 그렇죠.
그렇게 했을 때 만약에 최저가가 얼마나 형성될 수 있을까요?
하시게 되면 육천오백까지 내려갑니다.
육천오백만 원?
네네.
이게 기존에 얼마였죠?
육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럼 사백팔십만 원 내려가는 거예요?
네, 사백팔십만 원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육천오백만 원에 지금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어, 가능하죠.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포항에 왔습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긴 어디죠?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스페이스모빌 포항입니다.
스페이스모빌 포항.
네네.
아, 근데 일하러 왔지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좋죠.
<laughs> 네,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아침까지 비가 상당히 많이 왔거든요.
장난 아니에요. <laughs> 네.
진짜. 이거 뭐야, 오늘 날씨. <laughs> 진짜 대박.
제가 오는 길에 거의 폭우를 뚫고 왔거든요.
어, 그렇죠.
네,
진짜 일곱, 여덟 시까지 엄청나게 왔어요, 비가.
맞습니다. 딱 일곱 시에 도착했습니다.
일찍 오셨네요. 일찍 도착하셨네요.
네. <laughs> 어쨌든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포항에 있는 스페이스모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걸 취급하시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저희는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미연장 차량을 만들고 있는 회사고요.
예.
슈퍼밴 파이브 브랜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실 건데 저희 이제 또 조그만한 전기차가 있지 않습니까? 이브이 마사다 알브이밴이라고, 네, 그 두 가지 차량을 취급을 하고 있고요.
마사다밴. 예.
저희는 미연장 차량을 만드는 회사예요.
그리고 예전에 또 많은 차량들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원래 시장을 버스로 시작했었어요.
버스 캠핑카.
네, 버스 캠핑카에서 이제 스타렉스를 하다가 모터홈으로 넘어오게 됐죠.
대표님, 이 친구가 축 미연장 차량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오육공이죠.
저번에 촬영하고 좀 반응이 어땠나요?
와, 저 진짜 굿잡 촬영하고 저 연예인 됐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아니, 사실은 굿잡 촬영을 하고 저희가 바로 박람회를 갔잖아요.
어, 왜요, 왜요, 왜요? 맞죠?
와, 박람회 갔는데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아,
그러고 또 상담 전화가 어마어마하게 폭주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진짜 감사합니다, 굿잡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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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laughs> 제가 감사하죠.
네, 그래서 다시 불렀습니다, 제가.
아, 아, 그래서 부르셨군요.
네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다행히.
네.
근데 저는 차량이 어땠냐고 여쭤본 건데 <laughs> 대표님이 연예인 된 걸 말씀.
아, 그래요? 아, 나, 나만 연예인 됐어. 물론 제가 그때 이제 굿잡 보시고 연락 주신 분들 때문에 진짜 계약도 이루어졌고요.
예.
또 문의 전화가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계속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어쨌든 이 차는 그때 봤던 친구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어찌됐든 저희 베이스 금액이 정해져 있는 차량 금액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사실 뭐 추가 옵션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육천구백팔십만 원이라는 금액도 저는 아주 미연장 차량 중에서 적정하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진짜 상담 전화를 많이 하신 가운데 고객님들이 마이너스 옵션은 없나요?
어, 그렇죠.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 굿잡을 불렀습니다. 왜냐? 굿잡티비를 보고 저희한테 연락 주셔서 또 마이너스 옵션을 여쭤보셨기에 일일이 대응하기가 제가 사실은 좀 힘들다 보니 그래서 이제 어, 마이너스 옵션 가능하죠.
음흠.
저희 차 베이스 등급만 한번 내려도 금액이 내려갑니다.
어.
백만 원이 내려가잖아요.
그럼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저희 지금 차량을 보신 분도 있겠지만 또 안 보신 분들도 지금 또 시청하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실내도 한번 보시면 어떨까요?
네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개선된 부분도 있고, 사실 지금 너무 view는 너무 이쁜데 덥습니다.
알겠습니다.
실내로 가시죠.
알겠습니다. 아, 대표님 만나면 항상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아, 그 발판을 굳이 비싸게 전동을 할 필요 없죠.
네. 이거 고장나면 수리비 더 많이 들어요.
그쵸?
어, 그리고 저는 수동 추구자예요.
어. 저도요.
네, 왜냐하면은 이거 한번 고장나면 사실 위험해요. 전동인데 안 들어가잖아요. 집에 가야 되는데 집에 못 갈 수도 있어요.
아, 맞습니다.
네, 위험합니다.
대표님, 설마 이 차 차도 수동은 아니죠?
차면서 오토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들어오십시오.
들어간 입구부터 이렇게 찬찬히 보여드리자면, 일단 도어가 이게 연동되는 도어죠?
네네. 아, 네, 블루투스 연동입니다.
네, 블루투스 연동되는 도어고, 이렇게 들어가서 바닥 마감을 또 이렇게 데크로, 이게 뭐라 그러죠?
저희는 이제 아파트에 들어가는 강화마루를 깔았어요, 제가.
강화마루.
네네네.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저희도 옛날에 요트 장판을 썼거든요.
네.
근데 단점이 있잖아요. 어, 파도가 칩니다. 그래서 강화마루를 깔았습니다. 왜냐면은 미연장 차량은 공간 내부가 되게 좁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넓게 보여야 되는 공간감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밝은 톤으로 마루로 깔고 나니까 너무 깔끔해요.
어우, 야, 너무 시원하다. 지금 밖에는 삼십 몇 도인데.
어, 그러니까 지금, 어, 그렇죠.
여기가 우리나라 맞나요?
아, 그럼요.
아, 여기가 이렇게 좋은 동네구나. 이 동네가 어디죠?
저희 포항인데 여기 신항만항이라 해서 이제 많이들 아실 건데 울릉도 크루즈가 나가는 곳이에요.
아, 울릉도 여기서는 여기서 타는 거예요?
네네네. 여기서 타고, 그리고 서핑의 성지죠, 여기가. 지금 오늘은 평일이라서 별로 많이 없- 없는데 여기 주말이면 금요일부터 해서 캠핑하고 서핑하시는 분 엄청 많아요.
아, 네. 야, 그러면 대표님네 회사가 여기서 가깝잖아요.
저희 오 분?
오 분.
네네.
여기 대표님네 회사 구경 왔다가 그냥 여기서 그냥 하루 쉬다가.
어, 캠핑하고 가셔도 됩니다.
와, 너무 좋다. 여기 그러라고 있는 곳이죠?
그렇죠. 여기가 이제 포항에서 <laughs> 나 지금 우리 회사 소, 소개하러 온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뭐 그래도 저희가 또 포항에 또 살고 있으니 여기가 이제 서퍼들 이제 성지로 이제 만들어 놓은 그 협회가 있어요. 또.
아,
그렇기 때문에 서프 하시는 분들 엄청나게 오십니다.
여기가 보니까 그냥 물놀이 하기도 너무 좋고 어린이들도 그냥 놀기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어, 물이 깊지 않아요.
그러네. 재밌네. 동해 바다인데, 그죠?
요 동해죠.
어, 어떻게 깨알같이 이렇게 또.
그러니까 <laughs> 저번에는 제가 요트를 설명했는데 여기 서핑 하시는 사장님도 저랑 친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차박지 공개까지 하셨네.
아, 하시면 오시면 뭐 서핑 하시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어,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렴하게.
저렴하게. 다음은 얼마라도 깎아드려야 스페이스 모빌입니다.
그런 여긴 어디죠? 아니, 저 시원한 에어컨을 보다가 너무 여기를 봤더니 이 개안이 됩니다.
<laughs> 어, 눈이 시원하네요. 근데 저도 보니까 네네네.
예, 눈이 트입니다.
네.
정확한 표현이 눈이 시원해요. 어쨌든 눈이 시원한 만큼 이 실내에 있는 모습도 어, 저번에 봤던 거잖아요.
어, 그렇죠.
죄송하지만 제가 하도 많은 곳을 다니다 보니까 본 것 같으면서 안 본 것 같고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티비가 원래 여기 있었나요?
원래 있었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laughs> 저희는 똑같이 만듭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티비는 저 앞쪽에도 한번 놓으려고 했었는데 이제 간섭 때문에 조금 보기가 싫었고요.
음,
발로 찬 경우도 있더라고. 그리고 머리를 누우시면 저쪽으로 누우시고 티비는 이렇게 관절 돌아가니까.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티비 시청하시고.
네, 머리를 이쪽으로 둘, 입구 쪽으로 두지 않죠?
발로 하지 않죠.
응, 응, 응.
뭐 이렇게 발을 올리면 그렇죠. <laughs> 머리가 있으면. 네.
아, 그렇구나.
네네네. 아유, 표현이 좀 그랬나요?
정확하시네요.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일단 도어는 블루투스 이제 연동되는 도어락으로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잠깐만요. <laughs> 야, 야, 진짜 어마어마해. 야, 왜 배, 야, 배 이런가 보다.
집인데? 아, 배에 들어가는 건가 보다. 대박.
야, 대박.
대박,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아니, 진짜 건물만 가지고. 야, 그 왜 공포, 그 왜 우주 침략 같은 거.
그러니까, 어머.
외계인 우주 침략한 거 같아. 야, 말도 안 돼.
어, 네?
대표님, 오늘 좋은 구경 많이 하는데.
<laughs> 그러네요. 저도 포항에 있으면서 처음 봐요.
아, 진짜로요?
네, 저 현대힘스가 저 위에 있긴 한데 저걸 저렇게 싣고 가는구나.
오.
<laughs> 일단 들어오시면 저희 도어는 이제 블루투스 연동 디지털 도어락이고요.
어.
그리고 딱 들어오시면 바로 제가 들어오면 오른쪽이죠.
네.
저희 회사만의 컨트롤 패널이에요. 요새는 아이오티도 많이 쓴다는데 사실 얘는 진짜 잔고장 없이 쓰는 거라서 꾸준히 쓰고 있고, 또 전등 같은 경우는 리모컨으로 조정해서 불을 껐다 켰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아이오티고 오이오티고 내가 못 쓰면은,
그래서 <laughs> 네, 그렇죠. 너무 기능이 많아도 사실은 좀 힘들더라고요.
네, 비싼 장식이에요.
예, 그냥 단순하고 심플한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제 청수 게이지, 적산계, 그리고 태양광 엠피피티 달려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주방이 뒤쪽으로 빠져 있다 보니까 이제 환풍기는 한 개 있어요.
음.
우천 씨는 사실 안에서 조리해 드실 수도 있으니까 이제 냄새는 빠져야 되니 환풍기를 위에다 달아놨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넓게 창문 개방감 있게.
어, 이건 계속 불투명한 차인가요?
아니요, <laughs> 이거 아직 필름이 아직 오늘 공장에서 나왔어요.
필름이, 아.
예, 그러다 네.
아하, 죄송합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제 가정용 우리 캐리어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아, 난 이게 최고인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너무 시원해요. 지금 안에 살 것 같아.
그죠? 지금 밖에는 차가 너무 뜨거워지고 막 그럴 정도인데 한여름이잖아요, 지금.
<laughs> 어, 그러니까요. 네, 완전 한여름이죠 지금.
예.
특히 이쪽 대구 경북 쪽이 많이 덥잖아요.
지금 이 에어컨이 지금 이렇게 지금 빵빵하게 돌아오고 있잖아요.
네네.
그럼 이게 지금 배터리가 지금 몇 들어가 있어요?
저희는 배터리 팔백.
팔백으로 그러면 어느 정도나 틀 수 있는지.
안 끄고 계속 켜시면 여덟 시간.
네. 여덟 시간.
네네네. 여덟 시간 가동이 가능한데 사실 이 좁은 공간 안에 지금 이십오 도 맞춰놨거든요.
네.
이십오 도 맞춰놔서 지금 더 이상 그냥 강풍으로 돌아가진 않아요.
아니, 근데 천장이 안 뜨겁네.
어, 시원해요. 저희는 천장에 다 저게 돼 있어요.
단열.
태양광.
태양광 있으면 또 여덟 시간 이상 하겠다.
그렇죠. 뭐 그럴 수도 있죠. 아직까지 뭐 한여름에 사실 그만큼 전기를 사용을 하지는 않으니까.
그쵸.
근데 뭐 있으면 또 받쳐주죠.
이거 태양광 얼마나 들어가 있어요?
저희 육백 들어가 있어요.
육백 들어가 있으면 소비 전력을 다 충당은 못해도 반 이상은 충당할 거거든요.
네. 그렇죠. 어, 맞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오.
오늘처럼 일조량이 좋으면 뭐 계속 받아내리는 거니까.
네. 근데 그, 그걸 아셔야 될 게, 우리가 에어컨을 쓸 때는 일조량 좋을 때만 써요.
응. 아, 그렇죠. <laughs> 맞아.
그러니까 제가 항상 드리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에어컨 틀어야 될 땐 태양광이 무조건 필요할 때요.
아하! <laughs> 아, 예. 그렇죠. 어, 맞죠.
어.
<laughs> 안 가면 뭐, 틀리가 없지.
어. 전혀 그러니까 배터리를 막 뭐 천 이상 나는 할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
네네. 아, 근데 이거는 근데 고객님들 사실 저는 육백 들어가 있어도 에어컨 쓰실 분들은 알아서 다 조절해서 쓰세요.
네. 아, 그럼요.
어, 사실 굳이 천이백, 뭐 천육백 뭐 이렇게 넣어야 되나라는 의문점을 저는 좀 솔직히 한번 달아봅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촬영 때문에 에어컨을 틀고 있지만 바닷가 오면 여기를 열고 바람을 여기서 이렇게
어, 어, 지금 맞바람 엄청 시원해요, 지금. 어, 바닷바람이다 보니까 저는 사실 지금 머리, 뒷머리 추워요.
엄청 시원해요. 응. 네. 냉방병 걸려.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마저 설명해 주시죠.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 구짜리 싱크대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검은색이라서 뭐 플라스틱으로 알고 계신 분도 있는데, 네, 딱 써있습니다.
어, 아니에요. 스댄이에요. 서스. 네.
삼공사 서스라고.
네.
네.
그리고 대리석 상판.
인조대리석.
인조 대리석. <laughs> 오케이. 인조 대리석.
네, <laughs> 인조대리석.
네. 그전에는 사실은 나무를 쓴 적이 있어요.
아, 근데 깔끔하다.
어, 멀바우를 썼는데, 어, 나무의 단점.
네.
물이 튀면 안 좋아.
네. 아,
그리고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나무가 멀바우.
뻘개난.
아, 멀바우가 갈라짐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진짜 옛날에 저희 테이블을 멀바우로 썼거든요.
맞아요. 음흠.
계속 에이에스 들어와요.
원래 멀바우가 갈라짐이 없는 나무인데, 치아?
아니요, 갈라져요.
그러니까 갈라져요. 차량과 캠핑카에 나무를 예전에 많이 썼지만, 저도 나무 쓰는 걸 개인 아직도 좋아합니다만 잘 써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 멀바우 같은 거를 쓰면은 이 캠핑카는 더웠다 추웠다 하거든요.
네네. 네네네. 네네. 어, 그렇죠.
그럼 열수축 때문에 쪼개져요.
어, 맞아요.
그래서 나무가 쪼개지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적재적소에 써줘야 되는 게 맞아요.
어, 음.
이 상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끔한 거, 예, 제일 무난합니다.
어, 그냥 화이트 톤. 약간 펄 들어가 있는. 네, 무난한 거.
예.
그리고 보시다시피 전자레인지는 아래에 있습니다. 왜냐? 이거는, 어, 저희 고객님, 사모님들, 키 작으신 분들, 저도 포함이고, 그전에는 위에 있었어요.
네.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그래서 이제 에어컨을 원래 밑에 끄던 걸 위로 올려버리고, 위에 있던 걸 밑에 내렸어요.
예. 으흠.
그래서 밖에서 캠핑하시면 사실 올라타지 않아도, 어, 그냥 간단하게 데울 수 있는 건 무조건 다 데울 수 있고, 애들이 해도 안 위험해요.
그렇죠.
음, 네네.
맞습니다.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는 게 맞는 게 저 바깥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편하고, 그 실질적으로 우리가 캠핑할 때는 차를 이쪽으로 입구를 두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죠.
바닷가 쪽으로.
맞죠.
그러면 저기서 이제 햇빛을 가리면서 뭔가 두 분이서 앉아가지고 따뜻한
삼겹살을 굽나? <laughs> 보통 고기를 굽죠.
네, 그쵸.
어, 예.
전, 아, 그쵸.
그러고 후식으로 커피? 어, 햇반 데워 먹어야죠.
아, 그쵸. 햇반 때문에 전자레인지가 있어야죠.
예, 그렇죠.
죄송합니다. 전자레인지 얘기하려다가.
누가 밥솥을 들고 다니진 않거든.
아, 그쵸.
<laughs> 네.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 뭐 유에스비, 시거잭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돼지코.
이거, 이거. 음흠.
그리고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저희 반장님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뭐라도 좀 수납하시라고. 네.
아, 그쵸, 그쵸. 있어야죠.
그래서 저희가 갈 때는 사실은 이게 오늘 차가 공장에서 나오다 보니까 아직 다 붙이진 않았는데, 여기에 수건걸이라든지 이런 조그만 것들은 제가 다 부착해서 보내드리죠.
음, 하, 역시 주인 닮는 거야, 뭐든지.
그리고 서랍은 사이즈별로 이제 네 개의 서랍이 있어요.
네.
어, 그거는 뭐 알아서 유용하게 쓰시면 되는 거고, 뒤쪽으로 보시면 신발장, 깨알 같은 신발장.
그렇죠. 예. 오.
왜냐면 슬리퍼 같은 경우는 신고 다니셔야 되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네네.
이거 절대적으로 있어야 돼.
네네. 그래서 이제 옆에 하나 더 넣어놨고요.
음.
그리고 혹시나 핸들은 뭐 애기들도 있고 어르신들도 있기 때문에 어, 하나 달아봤어요.
음흠. 네. 아니, 죄송한데 저도 이십, 삼십 대에는 저런 걸 잡나 했는데 이젠 무조건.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특히 애기들 있는 집은 필요하더라고요.
아.
왜냐면 애들이 아무리 스텝 도어를 밟고 올라온다 하더라도 아직 아기들은 이렇게 뭐 잡는 게 필요할 수도 있고 부모의 손길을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이거는 애들이 먼저 아는가 봐요. 그냥 자꾸 올라가더라고.
그럼요.
네네.
음. 잡으라고 있는 건데.
그렇죠. 그리고 이제 나무문을 없애버렸어요, 사실은.
음흠.
원래는 저희도 나무문이었는데, 네.
어, 원래 나무문이었어요? 아, 그럼 업그레이드가 됐네.
업그레이드는 왜냐면은 쓰시는 분들이 불편사항이 있으시면 저희는 계속 고객 얘기를 많이 들어요. 이것 좀 바꿨으면 좋겠다, 이거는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음.
사실 출고했는 유저님들이 그런 말씀 해주시는데 유저님들이 말씀하신 건 솔직히 못 바꿔드려요.
음흠. 아.
이미 만들어진 거니까. 근데 물론 댐퍼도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바꿔달라 하시면 저희가 가능은 합니다.
아.
지금 요거 열면 또 하나의 더 이제 변경 수정 사항이 있는데 뭐 자꾸 문의 주시면 바꾸면 됩니다.
네.
언제든지 뭐 개선을 하라고 전부 다 얘기를 해주시는 거니까 어 항상 그 귀를 열어놓고 귀담아 듣고 있죠.
와. 크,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군요.
네, 계속 업그레이드 되죠.
어.
저희 원래 나무색도 옛날에는 우드색이었어요.
벽이.
전부 다.
아니, 그걸 좋아하시는 분도 아직도 있어.
어, 근데 있어요.
네.
근데 저도 그걸 좋아해요. 사실은 좀 중후한 느낌이 맛이 좀 있어서 좋아하는데,
하, 저도 그걸 좋아하는데 저희 와이프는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
어, 그래서 저보고 이러더라고. 나이는 얼마 안 돼 보이는데 <laughs> 어, 보는 거는 왜 그러냐, 화이트톤 가구 할 생각 없냐.
응. 아하.
진짜 전시장 오시면 저한테 그런 얘기 하시는 분 많으셨거든요.
아.
어, 그래서 뭐 과감하게 리뉴얼하면서 저희가 흰색 가구 톤을 바꿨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색도 바꿔버리고.
굉장히 센스 있어요.
<laughs> 화장실 문을 열면 저희는 고정식 변기가 없어요.
네. 음, 어우, 야, 이쁘다.
제가 어, 고정식 변기가 없이 이제 화장실은 유일하게 저희 옵션 추가가 고정식 변기인데,
네. 근데 고정식 변기 안 하고, 왜냐, 예.
저는 저거를 실어드려요. 포타포티를 실어드려요.
아, 포타포테를.
네, 그냥 드립니다.
포타포테가 싫은 게 아니라, 그죠?
실어드린다. 놓아드려요.
아, 싫어, 이게 아니라, <laughs> 놓아드려.
<laughs> 네, 놓아드려요.
네.
서비스로 그냥 드립니다.
아, 서비스!
네네네.
그 멘트 마음에 든다.
네.
서비스.
왜냐, 그거 자꾸 화장실 어디 쓰냐. 그 요새 뭐 저는 얘기하죠.
아.
우리나라 화장실 잘 돼 있는데, 캠핑장 가도 잘 돼 있는데, 혹시 노지 가시면 불편하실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쓰시라고 놓아드려요. 어차피 카트리지 빼서 쓰는 건 똑같잖아요.
네. 갑자기 기억났어요.
뭐야?
대표님 여기 쏙 들어가잖아.
어, 그러니까. 또 들어가 봐?
네. 이게 좁은 것 같아도?
<laughs> 아니, <laughs> 제가 진짜 작은가 봐요. <laughs> 아, 아니, 또 남아.
아니에요, 대형님 평균 아니세요? 남아 오늘은 또 왜 많이 남는데?
<laughs> 나, 나, 어, 남네. 아, 속상하네.
아니, 왜 속상해요?
어, 네, 그래도 뭐, 다 컸습니다, 이제. <laughs> 어.
아니, 공간적인 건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지금.
네네.
대표님이 들어가고도?
그럼 뭐, 여기 포타포티가 들어온다 해도 충분히 앉을 수도 있고.
그렇죠.
네, 보이시나요?
나 이거 너무 좋아.
네.
네.
이거 앞전에도 제가 한번 설명드렸는데, 이제 고객님들이 얘기하셔서 저희가 미연장 차량이다 보니까 수납이 별로 안 이루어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동 중에는 여기가 그냥 비어지는 공간이에요.
그렇죠.
어, 그리고 여기서 놀진 않잖아.
네, 그렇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요새 물놀이 애들 많이 하니까 뭐 튜브, 구명조끼, 젖은 것들 사실 집에 싣고 가셔야 되잖아요.
아.
그냥 어차피 바닥이 이렇게 돼, 에프알피 바닥이 되어 있으니까 싣고 가셔가지고 집에 가서 한번 더 헹궈서 빨고.
맞네.
그리고 뭐 릴렉스 체어 같은 거, 네, 긴 거.
기다란 거. 응.
사실 저는 그 박스를 다 싣고 다니거든요.
아.
캠핑 박스라 해야 되나? 네, 그게 사실은 요 문에 쏙 들어가면 쏙 들어와요.
네네네네네. 아.
그러면 한 네 개 적재하고 가서 캠핑 가면 내려놓거든요.
그쵸. 아, 괜찮다.
어, 왜냐면 여기 놔두면 왔다 갔다 걸리적거리잖아.
예, 맞아, 맞아.
어, 그래 싣고 가서 내려놓고. 요즘 애들 뭐 싱싱이? <laughs> 킥보드 그런 것도 싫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고객님들은.
킥보드. 음, 흙 있고 그러니까.
네네.
여기 실내니까, 저기 물 한번 싹 뿌리면 되니까.
그렇죠. 여기는 뭐 샤워기로 그냥 청소하면 되잖아.
네. 네.
그리고 사실은 저는 몰랐는데 요번에 출고했는 고객님이 이걸 가지고 밖에서 애를 씻기더라고.
맞아요. 그렇게 많이 해요.
<laughs> 저희가 사실 외부에 보면 외부 저기 샤워기가 있어요.
네. 외부 샤워기 있는데도.
있는데도 <laughs> 이걸 꺼내서 씻으시더라고.
어, 맞아요. 왜냐면 그 연결하고 그러니까 요거 빼고.
어, 뭐 그렇죠. 아니요, 저희는 그냥 바로 뺏어 쓰는 거거든요.
아, 그 죄송합니다.
<laughs> 바로 뺏어 쓰는 건데 뭐 그거는 고객님 뭐 취향이고 타입이니.
그쵸.
이거 그냥 이렇게 <laughs> 열면 됩니다.
오.
이렇게 끌어져 있어요.
야, 문이 열리네요.
개방감 멋지죠.
야, 이거 너무.
네, 그래서 뭐 넣었다 뺐다. 어, 무슨 시원한데? 어, 밖에 시원하네요.
예. 예.
뭐 일로 사다리를 하나 만들어. <laughs> 아, 개방감 좋죠.
야, 안에 있다 나오니까 별로 안 더운 것 같아.
어, 그렇죠.
에어컨 바람 세니까.
어.
근데,
이렇게 이제 넣었다 짐을 넣었다 뺐다.
근데 대표님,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더워요.
어, 더러워. 이렇게 닫으면 됩니다, 그냥. <laughs> 네, 다 꼈습니다, 문.
아, 이렇게 닫으면 되는구나.
여실 때는 밖에서 열어야 되는데 이제 닫을 때는 안에서 닫을 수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화장실 팬 같은 건 기본인 거죠?
네, 기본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수납장 기본으로 있고.
수납, 수건. 네. 아, 어, 머리 부딪힐 줄 알았는데 안 부딪히네. <laughs>
나 고개 숙이시길래 왜 그러신가 했어.
어, 아니, 부딪힐까봐. <laughs> 그리고 나오셔서 보시면 이제 위에 저희 수납.
어, 이건 엄청 큰데?
네, 저는 다니면 여기 뭐 사실 부식류를 제일 많이 넣어요.
네.
일 층에 부식류 넣고 위에 이제 뭐 수건하고 저쪽에도 넣는데 저는 이쪽에 잘 넣어 다니거든요.
아니, 수납이 없다고 하셨는데 수납이 많은데요?
저희 수납 깨알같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외부에서 외부 수납도가 작다 보니까 이제 얘는 개방을 해 놓은 거고요.
음흠.
어.
아.
그리고 진짜 활용도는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좋아요. 나 이건, 난 이건 무조건 합시다.
응.
네.
그러니까 진짜 애들, 어른들 사실 물놀이하고 젖은 옷들 그냥 담아가 왔다가 바로 그냥 집에.
네네네. 네.
응.
참, 물놀이 저준호 강조를 많이 하시네.
어, 여름, 여름이잖아, 지금.
<laughs> 그쵸?
<laughs> 여름이잖아. 그리고 보시면 이제 얘는 지금 선을 안 꼽아놨는데 저희가 시계 겸 블루투스예요.
네. 아, 시계가 되는.
네네네. 시계 겸 블루투스고, 이거는 뭐 저희가 자석을 다 부착해놨거든요.
음. 어머머머. 야, 이거 잘했다. 자석.
해서 이제 캠핑 가시면 밖에서 음악 듣고 싶으실 때 들으시고 들어와서 이제 올려놓고 출발하시면 되고.
음흠.
딱 붙어 있습니다. 안 떨어집니다.
아, 그쵸. 이게 주행하고 왔는데 지금 멀쩡한 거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리고 아래로 보시면 저희 백이십 리터 투도 냉장고.
상냉 하동.
네. 이거는 뭐 어느 캠핑카 업체든 다 똑같이 쓰는 거니까.
그쵸? 뭐. 근데 백이십 리터 정도는 돼줘야 제가 봤을 땐 좀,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엄청나죠. 어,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테이블.
대표님이 아담아담한 아담하고,
어, 제가 한 등발 하죠. <laughs>
근데 여기 대표님 한번 껑충껑충 한번 뛰어보실래요, 이렇게?
어. 저는 다섯 분 앉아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섯 명도 앉으세요.
둘, 여섯 명도 안 깬, 응.
제 아시는 우리 그 포항의 유저 고객님 맨날 고스톱 치시거든요.
한국의 전통놀이.
<laughs> 아유, 윷놀이는 윷놀이 같은 거죠.
윷놀이 아닌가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게 췌장에 좋대요. 네, 네, 췌장 암이 안 걸린대.
췌장에? 아, 진짜로요?
<laughs> 아, 이거 진짜 근거 있는 말이에요.
과학적 근거가 있네요?
네, 과학적 근거가 있는 거예요.
오.
논문이 나왔어요.
아, 진짜로요?
네네.
아, 묘하게 설득되는데?
어, <laughs> 아니요, 진짜예요. 자꾸 그런데 말하면 안 되는데, 일단은 뭐 그렇게 많이 앉으셔가지고 이렇게 놀이도 즐기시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게 지금 침상 변환이 되는 거잖아요.
침상 변화 되죠.
네.
응, 엄청 간단하게 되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부러 체어를 넓게 빼신 것 같아.
어, 네네. 약간 좀 길게 뺐어요.
저 같은 사람도 그냥 누워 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렇죠. 누워 자죠. 저 혼자 누워요. 응, 눕죠.
어, 이렇게 누울 수 있어요?
네. 그래, 아이고.
대표님이 누우면 검증이 안 되니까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laughs> 아, 예?
저도 이렇게 먹다가 눕는 걸 좋아하거든요.
응.
아, 야, 넓은데?
그러니까 베개만 놔두고 누워도 충분해요.
아이고, 아, 아침에 잠을 못 잤더니 <laughs> 진짜 피곤하네. 아, 그래.
일어나세요. <laughs> 촬영하셔야죠.
지금 점심도 먹었겠다.
응.
그래.
아, 근데 진짜 되게 불편하진 않죠?
어, 진짜. 대표님, 진짜 저...
응? 아, 진짜 굿잡티비님.
아니, 이거 눈곱 좀 떼고.
<laughs>
매트리스가 좀 다른 건가?
아, 좀 하드하죠?
네, 난 이게 좋은데?
아, 왜, 어, 소프트한 거는 사실은 저희가 썼어요.
물컹물컹한 거보다.
옛날에 썼는데 사실은 사용감이 계속 깊어지면 이게 내려앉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교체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으셔가지고 폼 자체를 하드한 타입으로 바꿨어요. 응.
탄탄하니까 제가 탁 누웠을 때 뭔가 이렇게 싹 밀어주는, 작용 반작용 돼서, 아, 또 등도 시원하고 지금 잠이 너무 네.
딱 잡아주죠. 네, 네네. 음. <laughs> 이게 하드한 걸 바꿔놨더니 확실히 훨씬 더 낫더라고요.
그럼 이거 침상 변환했을 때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요렇게가 지금 얘를 빼버리게 되면 천팔백팔십 정도가 나오고요.
네. 어, 약 천구백.
예, 네네. 얘 같은 경우는 한 천구백.
천구백.
네네.
천구백, 천구백 정도 나오는 거네.
네네네. 네.
음.
저는 이렇게 아까 누웠잖아요.
네. 아니, 여기가 지금 여기보다 훨씬 넓잖아요.
어, 그렇죠. 여기가 더 넓죠.
여기는 지금 폭이 어떻게 돼요?
얘 폭이요?
네.
얘는 한 육백 정도. 네네.
아, 그럼 한 사람 눕는 거 충분히 되네.
아, 높죠. 네네.
아니, 여기가 지금 오백 정도 나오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 대한민국 캠핑카 규격 사이즈는 오백 사이즈가 일 인 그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그냥 기본적으로 두 명은 잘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그렇죠, 그렇죠.
쪽잠.
어, 맞아. 어, 어.
밤새도록이 아니라. 네.
근데 진짜 뭐 예를 드시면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네.
있는데 좀 누울 공간이 좀 더 넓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데 굳이 여기 누워서 뭐 구르고 하실 건 아니잖아요.
네네.
여기 진짜 한 분은 진짜 누우세요.
그,
그러면 다른 분들은 대화하시면서 뭐 차를 마셔도 되고 누우실 분 여기 누우셔도 되고 여기 <laughs> 누우셔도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저기가 또 되게 넓어 보여요.
저희 벙커가 보기에 되게 작아 보이는데 사실은 천구백에 천사백이 나와요.
네. 천구백에 천사백이요?
네네네.
깊이가 천사백이에요?
네, 깊이가 천사백.
와, 어, 안쪽에 공간이 있는데 지금 이만큼 공간이 있네요, 지금.
그렇죠. 여, 여기 공간 더 있어요.
네.
그러고도 여기도 사실은 누우려면 두 명 누워요.
두 명 널널하게 느꼈는데요?
근데 이제 어른 성인 같은 경우는 저는 혼자 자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아, 그쵸. 여기 벙커는 아이들의 공간이.
예. 아이들용이죠.
예. 어머, 앉을 수가 있어.
대표님이 앉을 수 있어요?
앉았네요.
여기가 원래 아이들의 공간이기도 하고 취침 공간이기도 한데 원래 이게 가장 넓은 적재 공간이거든요.
아, 그렇죠. 어, 그렇죠.
왜, 왜냐면 겨울 되면은 두꺼운 이불 옷 같은 거 여기다 커튼 같은 거 하나 치고 싹 밀어놓고.
음. 어, 맞죠. 맞죠. 다 넣죠.
에휴.
그래서 커튼을 한번 달아볼까요? <laughs> 갑자기 생각난 거예요. 근데 어, 얘 같은 경우 이제 트럭 방지 매트를 지금 해놨거든요.
아, 있구나 그게.
네네네.
예.
근데 요거는 애기 있는 집들 있으시면 저희가 안전상 해드리죠, 제가.
그렇죠. 그건 또, 아, 그쵸, 맞아.
제가 많이 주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많이 주, 주시죠.
<laughs> 예.
저게 있어야지만 우리가 아이들을 위한 장치기도 하지만 짐을 실었을 때 짐이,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쏠리지는 않으니까. 네.
그런 장치도 되니까.
네네.
또 우리 또 이렇게 깨, 깨알같이 워크스루 되고요.
워크스루 되죠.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희 차 깨알 같은 공간.
네네. 깨알이 많으시네요.
야, 우리는, 우리는 하나로도 공간을 좀 안 놓치려고 하는 부분이 있죠.
방앗간 캠핑카.
뒤에 보시면 아직 이거 장착을 안 했는데 요거 수납 공간 진짜 잘 활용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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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네.
여기 또 공간이 또 있네.
이거는 뭐 의자 공간이니까 뒤로 더 밀칠 수 있으니까.
네. 음,
근데 이 공간은 사실 앞에 타시면 짐을 가방 놓거나 뭐 놓거나 하실 때 사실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다니면 사실 아웃트리거가 달려 있잖아요. 가면 드릴 같은 거 여기 응.
아, 괜찮다.
어, 싣고 다니면서 이제 공구들 잘 넣어 다녀요. 음.
음, 그러네.
네.
여러 가지 뭐 가방이든 손집이든 공구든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그렇죠. 네네네.
워크스루를 잘 하진 않지만 근데 워크스루 공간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크거든요.
어, 그렇죠. 엄청나죠.
네, 엄청나죠.
그리고 이제 돌아보시면 저희는 이제 보일러 기능은 사실 다른 쪽에 위치를 하신 분들이 되게 많던데 누워서 조절하시라고, 자다가 너무 더우면 또 일어서서 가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음흠. 그쵸.
그래서 벽면 쪽에 취침하시면서, 그리고 전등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리모컨으로 조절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주무실 때 이제 리모컨으로 전등 끄시면 되고, 이제 보일러는 이쪽으로.
음흠. 한 가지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는 이제 어른, 우리 형님, 누님, 동생, 친구분들 중에 형광등에 익숙해져 가지고 흰색 조명만 쓰셨는데, 외국 캠핑카와 우리 캠핑카, 외국 집과 우리 집의 차이점 중에 하나가, 외국은 이런 전구색, 노란색 이런 조명을 많이 쓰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근데 이렇게 흰색과 전구색을 예, 섞어서,
어, 섞었어요, 저희는. 네. 섞었어. <laughs> 경상도 발음 섞었어요.
음, 그래서 너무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밑에 여기 있는 이 밑에 공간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나요?
네. 네네. 지금 이쪽으로는 저희가 이제 전기 인버터가 장치가 다 들어가 있고요.
네네.
여기는 보일러 디 파이브 들어가 있고, 이제 청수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아시다시피 저희는 청수, 오수 똑같은 거 아시죠? 네.
아, 그걸 여쭤보려고 했는데 딱 말씀해 주시네요.
네. 왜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클린 캠핑 유저기 때문에 항상 내 거는 밖에서 버리시면 안 됩니다.
음, 네.
항상 싣고 와서.
내가 먹은 물, 내가 뱉은 물, <laughs> 내가 싼 물.
그렇죠. 어. 그렇죠. <laughs> 아, 당연하죠.
바닥에는 당연히 바닥 난방이 들어가 있고요. 온수도 들어가 있고,
온수 들어가 있고, 뭐 히터 다 들어가 있고.
네, 냉수는 당연히 되고.
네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아시다시피 테이블이 엄청나게 커요.
네.
그럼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냐, 좀 작게 하면 안 되냐 하시는데, 써보시면 사실 큰 게 최고예요, 테이블.
네. 아니, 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최고예요.
예.
네, 맞아요.
공간이 너무 작으면 사실 식사하실 때도 불편한 감도 있을 건데, 애들 같은 경우는 뭐 그림 그리고 뭐 이럴 때 많이 넓다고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음, 가구 수동입니다.
일 미터 육백.
전동을 썼는데 유아씨 쓰니까 고장이 잘 나더라고요.
하, 그거는 사는 것도 비싸고 고치는 것도 비싸.
그래서 수리, 그렇죠. 고치는 것도 비싸요.
다리값이에요, 그건.
네네.
어.
그래서 그냥 에이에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고객의 부담을 나중에 안 덜어주려고 진짜 그냥 다 수동 씁니다.
네.
그래서.
전 이게 훨씬 나아요.
어, 이거, 이거 뭐 다 쓰는 거니까, 그죠?
와, 이거 고장난 거 한 번 봤다. <laughs> 아, 이거 고장, 이거 고장내시는 분은 상 줘야 돼.
<laughs> 이게 고장이 나나요? 어. 아, 진짜 대박.
어.
어떻게 고장내지?
그러니까 이거 고장내시는 분 상 줘야 돼.
음. <laughs> 어.
대표님, 잘 구경했습니다.
네네. 네.
근데 궁금한 게 이제 저는 알고 있지만 가격적인 부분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네. 음. 저희가 안 그래도 뭐 전화 오시면 이제 조금 더 내릴 수 있는 마이너스를 뺄 수 있는 게 없냐 라는 문의가 사실 굿잡 보고 많이 연락 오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있죠.
네. 네네.
저희도. 그, 네, 있죠.
있어요. 어떤 거죠?
저희 아시다시피 차량 등급 자체가 지엘 등급이라서 다른 일반 캠핑카 업체들보다 등급이 좀 높아요.
네.
한 등급이 높아요. 그거를 그냥 베이스 차를 등급을 내리면 일단은 백만 원이 싸집니다.
네. 백만 원이 싸져요.
네. <laughs> 백만 원이 싸집니다.
네.
대신 동승자 에어백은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네, 그런 건 안전적인 건 당연하고.
음, L 등급이 가더라도, 음, 에어백은 들어갑니다.
네.
하지만 이제 차량 기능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낮아지는 거니까, 뭐 그래서 요즘에 차선 이탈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L 등급을 하시면 이제 백만 원이 싸집니다.
아, 그런 안전 등급, 안전 장치는 다, 다 하는데.
어, 그렇죠. 네.
어.
근데 이제 뭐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라든지 뭐 오토 라이트라든지 뭐 그런 게 이제 조금 더 빠지는 거죠.
음흠.
또 하나 더 내릴 수 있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인산철 팔백 암페어입니다.
네. 네.
근데 육백을 하시는 분들 사실은 있으세요.
네네네.
육백을 낮추게 되면 또 금액이 내려갑니다.
아, 그것도 하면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가 됩니다.
마이너스 옵션.
네네, 마이너스가 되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템보도를 저희가 바꿨잖아요.
네.
저게 사실은 비싸요.
그쵸, 비싸죠.
네, 저것도 빠지고 그냥 일반 흰색 문으로 똑같이 하시면 또 금액이 내려갑니다.
어허.
바닥도 저는 이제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저희가 개선했는 방법이겠지만 그런 요소들이 많아요.
그렇게 했을 때 만약에 최저가가 얼마나 형성될 수 있을까요?
하시게 되면 육천오백까지 내려갑니다.
육천오백만 원?
네네.
이게 기존에 얼마였죠?
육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럼 사백팔십만 원 내려가는 거예요?
네, 사백팔십만 원 내려갑니다.
그러면 지금 이때까지 들은 것 중에 가장 저렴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미연장 차량 중에서 근데 사실은 그 금액, 그 마이너스 옵션들을 하셔도 안에 내부적인 구조나 들어갈 것들은 똑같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크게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 이제 배터리가 용량이 얼마나 되냐 아니면 뭐 조금 문이라든지 바닥이라는 면에서 이제 금액이 조금씩 빠지는 거고, 차 등급이 내려가기 때문에 금액이 확 내려가 버리죠.
네. 근데 그런 거 추후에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문짝도 할 수 있고.
네네, 다 할 수 있죠.
어, 만약에 이게 마음에 안 들면, 근데 제가 경험상 쓰면은
아, 그렇죠. 바꾸시는 분도 사실 있으실 거예요. 아니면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있어요. 저는 안, 안 하던데.
진짜요? 아, 근데 저는 이제 항상 배터리를 요즘에 고객님들이 많이 얘기하시는데, 한여름에 진짜 에어컨을 몇 시간 동안 가동 안 하는 건 이상 육백 암페어면 겨울이고 간절기 때 다 무난히 다니세요.
네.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 이 친구는 육천오백만 원에 지금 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어, 가능하죠. 네.
아, 너무나 반가운 말씀 감사하네요.
그렇죠. 왜냐면은 아마 이런 미연장 모터홈에서 이제 계약을 하시게 되면 옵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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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하게 되면 사실 육천만 원 베이스 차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있을 건데 거기에 분명히 추가 옵션들이 다 있거든요. 모든 업체들마다.
그쵸.
그거를 감안하시면 육천오백이면 저는 저희 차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른 곳에 가격만 낮게 나오는 것만 보지 마시고.
그렇죠. 견적을 보셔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저는 항상 고객님도 오시면 바로 오셔가지고 계약하시는 고객님들 진짜 대부분인데, 그래도 오셔가지고 견적 물으시면 저희 것만 보시지 마시고 다른 것도 보고 오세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하시면, 근데 그분도 꼭 오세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견적을 제발 비교해달라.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런 얘기는 어디죠?
스페이스 모빌입니다. <laughs> 네네.
아, 대표님 불러주신 것도 감사한데 깨알같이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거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약간 이렇게 자신감을 보여주신 것 같은데 어차피 그거는 보시는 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네네. 아, 그렇죠.
예.
저랑 통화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아니, 성격도 시원시원하시고 또 뭐 이것저것 달라면 다 주시니까 너무 많이 주잖아.
<laughs> 네. 아, 다 주고. 어, 예, 공짜로는 못 줘도 뭐 애지간한 건 달라면 다 드립니다. <laughs> 네네.
자, 어쨌든 다시 불러주신 것도 감사하고요. 이게 자세하고 상세한 설명도 감사드리는데 여기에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더하는 프로모션까지.
네네. 네네.
하, 세상에 육천오백만 원짜리 풀옵션 캠핑카잖아요.
그렇죠. 맞죠.
이야, <laughs> 잠깐만, 나 이거 약간 너무 보편적으로 이제 어디에서 엄청나게 할인을 해야지만 볼 수 있는 가격인데 그냥 기본적인 가격이다.
그렇죠. 네네네. 기본적인 가격이죠.
자, 그럼 여기는 어디죠?
스페이스 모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